이천십구 년 일월 일일 낮 열두 시에 지구가 멸망한다면 아, 여러분들은 뭘 하시겠습니까? 지금 일월 일일이면 한 삼 개월 정도 남았죠, 그죠? 삼 개월 동안 뭘 하겠습니까? 근데 마침, 어, 마침 구글도 철수할 조짐이 보여요, 그죠? 삼 개월 남았는데, 그죠? 마침 그런 조짐이 보여요, 그죠? 어, 일론 머스크, 테슬라의 씨이오 일론 머스크는 오래전부터 어, 그 프로젝트 스페이스X 프로젝트를 하고 있었죠, 그죠? 우주로 어, 사람을 보내는 어, 로켓을 만들고 있었죠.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지구가 곧 멸망할 수도 있다. 환경오염이나 재앙 등으로 지구가 멸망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죠? 정부에서는 공식적으로 발표를 안 해요, 그죠? 왜냐 그렇게 되면 사회가 굉장히 혼란스러워지기 때문에 소위 말하는 어, 꼭지점들, 엘리트들만 어, 모으죠. 제일 똑똑한 애들만 모아가지고 우주로 보내죠, 그죠? 그 과연 그 아마 그렇다면 만약 일월 일일 날 한 이 개월 정도, 한 십일월이나 십이월쯤에 어, 로켓을 대량으로 발사하겠네요, 그죠? 그래서 일단 뭐 한 달 정도 지켜보고 멸망을 안 하면 다시 내려오는 뭐 그런 식의 선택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음, 그렇다면 만약에 아, 제가 이 이천십구 년 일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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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일이라고 근거를 설정한 거는 어, 노스트라다무스가 예언을 했었죠. 벌써 이미. 어, 이 그때 이천십이 년이었나요? 이천십이 년에 지구가 멸망한다고 했었는데 멸망을 안 했죠, 그죠? 음, 근데 그, 근데 그래서 사람이 아, 예언이 안 맞나 보다 뭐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근데 여러분들이 어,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지구가 딱 삼백육십오 일이 아니에요, 그죠? 우리가 일 년에 삼백육십오 일이라고 생각하지만 삼백육십오 점 일인 오 점 오인가 그래요, 그죠? 뭐 약간의 오차가 있어요, 그죠? 그래서 얼마 전에 그 일 초를 늦췄어요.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하여튼 어, 잘 생각이 안 나는데 하여튼 몇 년 전에 어, 시계를 일 초인가 늦췄어요. 오차가 생겨가지고. 그, 그게 막 수천 년 동안 일 초씩 누적이 되면 몇 년의 오차가 생기겠죠. 인간의 달력과 지구의 달력이 오차가 생기겠죠. 그죠?
저, 근데 제가 예, 제가 생각하는 거는 아마 지금 북극의 얼음 녹는 속도, 어, 수많은 자연재해, 또 남극도 얼음이 거의 다 녹았다네요. 북극뿐만 아니라 어, 남극도 얼음이 거의 다 녹았고, 어, 최근에 그 북극에는 지구가 제일 처음 생겼을 때 있던 정을 절대로 뜨거워도 안 녹았던 얼음이 있답니다. 근데 그 얼음마저 녹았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군요. 올여름에. 점점 폭격이, 폭염이 점점 심해지고 있고. 근데 인간으로서 이 자연재해라든지 폭염이라든지 날씨는 어, 인간의 힘으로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죠? 근데 과학기술이 많이 발전되면 할 수 있을 것도 같긴 한데 어쨌든 지금 과학기술로는 제어가 안 돼요. 그죠? 그리고 어떤 바다의 오염, 바다가 지금 태평양이 쓰레기장이 돼 있지 않습니까? 그 어떤, 어떤 소년이 바다에 쓰레기 치운다고 뭐 그런 캠페인 같은 것도 하고 그랬었는데, 실제로 그렇게 바다에 큰 대륙만큼의 쓰레기가 있답니다. 그, 그만큼 바다가 오염됐다는 거죠. 그 오염된 썩은 똥물이 비가 오면 다시 어디로 가겠습니까? 다시 인간계로 오겠죠. 그러면 거기서 뭐 온갖 세균, 뭐 방사능 이런 게 다시 사람한테 들어온다는 거죠. 그러면서 온갖 질병, 고칠 수 없는 질병 같은 것들이 생기고, 그리고 또 큰 거는 방사능 유출이죠. 전 세계 핵발전소들에서 원자로를 식힌다고 어, 그 냉각수를 계속 어, 바다로 뿌리고 있죠. 바다로 그냥 정, 그 방사능 그대로 그냥 내보내고 있죠. 그게 꽤 오래됐다고, 한 오십 년 넘었죠. 그죠? 이제 오염이 돼서 오염이 되고 이제 한계가 온 거예요. 그죠? 어, 지구가 사람, 지구를 의인화를 시킨다면 어, 인간이라는 것들한테 굉장히 화가 날 것 같아요. 제가 같으면. 그죠? 인간이 자기 몸을, 그 지구를 망가뜨리고 있는 기생충같이 느껴지지 않겠습니까? 그죠? 어, 그리고 어떤 기술의 발전이 없어요. 항공기술이 됐든 우주기술이 됐든 자동차 기술이 됐든 뭐 어떤 기술이 됐든 전기차든 어, 과거에 있던 기술을 어, 이렇게 약간 수정해서 쓰긴 하는데 기술의 발전이 거의 없어요. 그죠? 몇 년째 어, 정체돼가 있죠. 뭐 수소차 같은 게 나오긴 했는데 어, 기술이 발전이 없어요. 로켓 기술도 뭐 옛날 우주왕복선 나왔을 때 그때는 확 올라갔었는데, 그죠? 지금은 우주 산업이 과연 정체가 있을까? 과연 이 그 기술의 발전이 고도화되고 있나? 전투기들도 음속을 돌파한 이후에 어, 스텔스 쪽으로는 약간 발전을 했지만 어, 속도면은 그 음속 마하 이를 돌파하고 난 이후에 마하 삼이나 마하 사, 뭐 극초음속으로 발전하지는 아직 못하고 있어요. 그죠? 그리고 재활용 로켓도 연구를 하고 있지만 뭐 그렇게 아직까지는 큰 성과가 없고, 그 테슬라에서 만드는 재활용 로켓은 한번 쓰면 뭐 착륙은 하는데 그걸 수리해서 다시 쓰는데 한 삼 년 정도 걸린답니다. 그 의미가 없죠, 그죠? 어, 삼 년이면 하나 만들겠죠, 그죠? 그 정도면 로켓을. 의미가 없어요, 그죠? 수리하는데 삼 년이 걸린다니까, 그죠? 그러니까 아주 미세한 균열이라도 가면 안 된다고 하더군요, 그 로켓은. 또 마침 또 지금 전 세계 뭐 이래 여러 가지 일들을 이렇게 쭉 지켜보면 뭔가 좀, 뭘 제가 이렇게, 어, 직접 가서 확인한 게 아니라서, 어, 저도 뭐 이렇게 어떤 정부에서 걸러주는, 정부에서 걸러서 보여주는 정보만 입수를 하다 보니까 다를 수 있겠죠, 그죠? 만약에 제가 뭐 방송국 사장이라서 미국의 특파원을 만들고 뭐 영국의 특파원, 소련의 일본, 뭐 중국 이렇게 특파원을 만들어서 거기 현지에서 직접 보고 느낀 걸 듣는 게 아니라서, 그죠? 어, 정부에서 통제를 하죠, 이런 거는. 어, 국정원이나 정부에서, 어, 정부, 현 정부에 유리한 쪽으로 다 편집을 해서, 어, 뉴스나 이런 데 나오기 때문에 어느 정도 한계는 있죠, 그죠? 정보의 한계가 있죠, 그죠? 그 저에게 주어지는 정보가 잘못된 정보라면 제가 잘못된 판단을 할 수도 있으니까요, 그죠? 저는 일월 일일 열, 열, 낮 열두 시에 뭐 하고 있을까요? 자고 있을까요? <laughs> 그래도 그 원래 뭐 만약에 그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면 정말 용기를 내서 고백을 해보고 싶었는데 못했다면 원래 마지막이다 생각하고 한번 눈 질끈 감고 고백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어? 사랑한다고 뭐 이렇게 고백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 혹시 압니까? 진짜 그 말 한마디도 못 해보고 멸망이 되면 너무 억울하지 않습니까? 그죠? 아니면 연인끼리라면, 만약에 지금 관계가 많이 진전된 연인끼리라면 그래도 아직 삼 개월 남았습니다. 그죠? 조용한 데 가서 뭐 여행 잠깐 갔다 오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죠? 어, 옛날에 그 뭐였더라, 그 무슨 멸망한 아틀란티스였나? 하여튼 무슨 멸망한 나라의 그 화산이 터져서 멸망을 했는데, 거기에 어떤 연인, 연인인지 부부인지 모르겠는데 그 중에 이제 화석 중에 하나가 그 이렇게 꼭 끌어안고 남녀 그 두 명이 꼭 이렇게 끌어안고 그대로 화석이 된 그런 게 있었는데, 그렇게 되지 않을까. 그죠? 근데 문제는 얼마가 죽을까? 다 죽을까? 아니면 일부분이 살아남을까? 그죠? 근데 지구가 어떤 식으로 어, 될까? 진짜 타이어 터지, 터질까? 아니면, 근데 제가 생각하는 경우 만약에 지구가 멸망을 한다면 어, 타이어 터지듯이 터지지 않을까? 그거랑 아니면 행성 자체가 핵폭발하듯이 터져가지고 어, 블랙홀 현상을 일으키지 않을까? 어, 그 두 가지. 근데 예전에 그, 그분 있죠, 왜. 그 약간 몸이 불편하셨던 그 미래과학자 한 분 계셨지 않습니까? 뭐 얼마 전에 돌아가시긴 했지만 그분이 블랙홀에 대해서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했다고요. 그죠? 그렇다면 터져가지고 뭔가 쫙 주변을 그 뭐지 그 잠수함 어뢰 있지 않습니까? 버블탄처럼 탁 터지면서 주변의 모든 걸 이렇게 쫙 빨아들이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도 좀 들기도 하고. 어쨌든 지구가 터져버리면 인류는 다 죽는 거예요, 그죠? 어, 생존의 가능성, 물론 정말 그 어마어마한 강성의 어떤 벙커를 만들어서 들어가 있다가 설마 터진, 터져가지고 그걸로 어떻게 버틴다고 하더라도 물하고 식량하고 이런 게 한계가 있기 때문에 아, 올해는 못 버티죠, 그죠? 뭐 고래가 한두 명 살 수는 있겠죠, 그죠? 소수의 인원이 정말 어마어마한 크, 어마어마한 강성의 어떤 벙커를 만들면 이건 핵폭탄보다 더한 거예요. 그냥 지구가 터져버리면 핵폭탄보다 더한 거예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어, 힘들지 않을까. 보통 이런 이야기를 한번 하면 생각이 드는 게, 아, 내가 예전에 뭐 잘못한 일 없나? 어, 뭐 그런 생각도 좀 들고, 음, 다음, 다음 생이 있을까? 물론 우주에는 다차원의 공간이 존재한다고 뭐 그 마블 유니버스에서는 그렇게 주장을 하던데, 어, 글쎄 그거는 뭐 만화적 상상이고, 그죠? 어, 지금 가장 생존 살 확률이 높은 건 화성을 가는 거죠. 달은 좀 대기가 없어서 힘들고, 화성에 가서 나무를 심는 게, 어, 그나마 생존 확률이 높죠. 그리고 그 이런 우주선 같은 거를, 대형 우주선을, 완벽한 시설이 갖춰져 있는 대형 우주선을 달에 착륙을 시켜서 거기서 나무를 심고, 어, 처음부터 농사를 지으면서 살아가는, 뭐 그렇게 하면 약간의 생존할 수는 있겠죠, 그죠? 소수 인원이. 그거 외에는 아직까지는 근데 기술이, 어, 화성을 갈 수 있는 기술이 그렇게까지 유인 우주선을 보낼 만큼의 어떤 기술이 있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고, 제가 생각했던 아이템이 만약에, 어, 만들어졌다면, 근데 지금 이렇게 짧은 시간에 만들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어, 만약에 만들어졌다면 지금 갈 수는 있을 겁니다. 화성으로. 그죠? 화성으로, 어, 꽤 많은 인원, 한 백 명 이상을 보낼 수 있을 겁니다. 근데 문제는 거기서 어떻게 살아가냐 문제겠죠. 그러니까 노아 방주 같은 걸 만들어서 우수 유전자, 정자, 난자를 냉동시켜서 쓰고, 어, 화성을 가는 거죠. 그죠? 거기서 인공수정을 해서 인구를, 인구를 늘리는 뭐 그 방법 외에는 없죠. 그죠? 그리고 농사 짓고 또 뭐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 무슨 영화 있지 않습니까? 그 뭐지? 무슨 영화 보면 그 왜 똥 싸고 오줌 누고 해가지고 감자 심고 키워서 먹지 않습니까? 뭐 그런 식의 자급자족이 돼야 되죠. 그죠? 어, 이천십구 년 일월 일일 낮 열두 시에 지구가 멸망한다면, 어, 여러분들 뭘 하실지 앞으로 삼 개월 동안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